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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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다, 꽃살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제가 렐라나까지 잡았잖아요. 그리고 이제 보스들은 잡으면 추억을 준단 말이지. 이 쌍월의 기사의 추억, 어 이거 두 개인 이유는 제가 하나 복제해왔고요. 여기서 이 쌍검이랑 렐라나의 쌍월이라는 마술, 야 이거 뭐 지력이 칠십이야? 능력 보정이 근력, 기량, 지력, 신앙 전부 다 C거든요. 보정치가 이래버리면 고레벨 캐릭터일수록 더 좋겠다. 아... <laughs> 아 잠깐만, 마음에 드네. 걔가 썼던 거네. 이거 똑같네. 아 약간 애매하긴 하다. 님들 그 마늘 마술 쓰려면 지력에 칠십이 꽂는 게 맞긴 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지력에 칠십이 꽂을 거면 그냥 명도월은 쓰는 게 더 이득 아니야? 아 걔가 했던 거 그대로 내려찍기까지. 에프피 많이 안 먹는다 의외로. 오, 데미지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와 잠깐만. 에? 와 근데 별론데? 잠깐만. 아니 별로야. <laughs> 저거 드래곤인가? 어... 너무 적게 들어가는데?
오케이.
안돼! 아... 아니 잠깐만, 너무 약한데? 렐라나 쌍월이 쓰는 와중에 무적이 아닌 게 개해봐요. 야 이러면 나 뭐하러 지력을 왜 이렇게 많이 찍었지? 죽어 임마! 어? 아니 얘를 이렇게 힘들게 잡아야 돼? 어 억울해. 어 너 단속 주는구나. 고맙다. 이거 그냥 멋있기만 하고 안 좋네요. 어. <laughs> 그냥 빨리 버릴 걸 그랬나? 아 진짜 에바다. 얘를 이렇게 힘들게 잡아야 돼? 어? 대도. 이거 build 고치러 가죠? 어. <laughs> 뭔 마검사요. 어. 야 이거 뭐야? 아니 몬헌에서 갖고 온 비주얼인데요? <laughs> 야, 와 엄청 멋있다.
어?
야 이거 씨 아시나 일문자. <laughs> 잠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아시나 일문자는 같은 회사 게임인 세키로에 등장하는 기술로 세키로 최종 보스인 이신이 만든 기술입니다. 이신이 형 얘네가 형 거 세졌어. <laughs> 잠깐만 형 빨리 일어나봐. <laughs> 야 이거 아시나 일문자잖아. 아시나 일문자 사면이네 씨. <laughs> 저는 역시 이런 게 어울리나봐요. 자 가볼까? 야 여기는 성 가는 길이구나. 얘는 뭐야? 아니 귀엽게 생겼는데?
Together.
무아 상인이구나. 야 이런 것도 처음 보네. 어차피 이거 가지고 있으면 또 잃어버릴 텐데 그냥 다 쓰죠. 어. <laughs> 얘는 또 뭐야?
I am Ansbach. Now, like you, another soul guided by kindly Miquella.
Identical to this one have been discovered in these lands.
They are akin to tender Miquella's footprints.
와, 잠깐만, 시작부터 이런 애가 있다고? 아시나 일문전 이 자식아. 야, 이거지. <laughs> 엘든링은 이런 맛으로 해야 된다니까? 탑의 도시 벨라트? 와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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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S 다 써가지고 지금 축복을 좀 찾고 싶긴 한데. 어? 얘 잠깐만, 그 묘지에서 봤던 얘네. 형 잠깐만 잠깐만, 형 나 살려줘. 질 것 같으면 바로 축복 앉아버리기. <laughs> 어? 여기 소환 사인 있어. 적사자 프레이야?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어? 여기가 보스인가 그러면? 야, 그런가 보다.
O horn-decked beast from higher sphere delivered, take root inside the tower's sculpted keepers, and perched within, we beg of thee, rise. Dance and cavort, cleanse all in their wilt. Cruelty, woe, and those who plague the tower. Cleanse away this strumpet's vile progeny.
타자인가? 사자 같죠? 갈기는 거 보니까 사자 같은데? 헉! 어, 그거 같다. 그 강령금에 <laughs> 뭔지 아시죠? 신수 사자무? 어, 진짜 사자네. 와, 잠깐만. 아, 좀 쎄한데? 카메라 흔드는 게 패턴인가 쟤는? 아, 야, 어지러워! 아니, <laughs> 어, 님들 어지러워요. <laughs> 야, 뭐야, 이런 것도 있어?
아, 속성을 계속 바꾸는구나. 아, 얘 고생 좀 하겠다, 잡는데. 아, 님들 뭐가 보여요? 아, 이 친구는 조금 불쾌한데요? 나만 이렇게 절대, 절대 나만 이렇게 안 느낄 것 같은데? 다 똑같이 느낄 것 같은데? 죽어 임마! 아우, 더러운 자식. 씨. 어우, 사자모 잡았습니다. 어, 근데 생각보다 오래 안 걸렸다. 근데 제가 저 상태로 피까지 많았으면 진짜 <laughs> 어, 엄청난 벽이 됐을 것 같아요.